여러분들이 이쁜 빨간색의 지붕을 보고 있습니다. 예, 요 지붕은 아, 유앤미 라이브 카페 아, 유퉁tv 방송국의 주방입니다. 예, 주방이고 한 바퀴 빙 돌리면은 지금 칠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의자는 아, 파스텔 톤의, 예, 파스텔 톤의 의자로 아, 분위기를 좀 더 밝게 하기 위해 가지고 제작 주문한 예, 의자입니다. 아주 편하게 아, 주문이, 제작 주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셔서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어, 궁디가 아프다든지 허리가 아프지 않게끔, 예. 그리고 오른쪽, 예. 그리고 우리 유리가 지금 어, 이쁘게 짓고 있네요. 예. 자, 이쪽이 출구입니다. 어, 이쪽이 출구입니다. 아, 여기가 출입문입니다. 여기 출입문입니다. 예, 이거 내일 또 칠이 들어갑니다. 예, 여기가 화장실인데 화장실 쪽도 어, 완벽하게 캄프라치를 했습니다. 어, 날마다 변해가는 어, 유퉁tv 방송국의 모습과 유앤미 라이브 카페를 여러분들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 여덟 시 뵙겠습니다. 오케이, 카트!